자, 전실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실 지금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 거실로 들어가는 부분에 단차가 되어 있어서 구별하기가 편리합니다. 자, 그리고 우측에는 신발장, 밑에 3칸, 위에 3칸, 허리라인 선반 놔져 있고, 허리라인 선반 쪽에는 조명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신발장 밑에는 띄움 시공 설치가 되어 있고, 좌측 벽에는 이제 템바보드 식으로 이제 시공이 되어 있고, 이쪽에 이제 일괄 소등 스위치. 자, 그리고 여기가 살짝 좀 어두워 보이기는 하는데요. 이 유리의 필름이 보호 필름이기 때문에 이것 때문에 좀 어두워 보입니다. 삼연동 중문 슬라이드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안으로 들어와서 거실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실 지금 현재 정면으로 보이는 부분이 TV 놓는 공간입니다. 여기는 이제 85인치까지도 충분히 커버가 가능한 그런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세요. 자, 이렇게. 자, 그리고 이쪽으로는 이제 위쪽에는 이제 수납장, 거울형 수납장으로 기본 붙박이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 앞쪽으로 소파를 놓으시면 되실 것 같아요. 여기 보이는 게 전부 다 수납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납할 공간은 정말 많다고 보시면 되세요. 밑에 쪽도 전부 다 수납할 수 있는 이런 공간이 나옵니다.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좀 보여드렸고, 자, 뒤쪽으로는 주방 쪽 같은 경우는 이쪽에 지금 아일랜드 식탁, 4인, 기본 4인인데 뭐 가운데까지 한다면은 5인 식구까지도 충분히 식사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아일랜드 식탁 위쪽에는 수납함과 그리고 전자레인지, 그리고 밥솥 놓는 슬라이드 선반까지도 놓여져 있습니다. 자, 그리고 주방 쪽 같은 경우도 주방 환기창 설치가 되어 있고, 싱크볼도 대형 사이즈로 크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가스레인지 3구, 그리고 후드는 매립형으로 설치가 되어 있네요. 상부장, 하부장도 수납이 넉넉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주방 안쪽으로는 이제 다용도실, 자, 이쪽에 보일러실과 지금 환기창까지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여기 단차가 있어갖고 세탁기랑 워시타워를 이쪽으로 설치하시고, 물이 빠지는 걸 좀 방지하기 위해서 이제 단차 시공을 한 거기 때문에 그 점은 뭐 참고해서 봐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기는 구조상 제가 좀 거실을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테라스를 좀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마지막 한 세대 남은 거라서 밖으로 나오면은 이제 테라스 자, 끝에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바베큐 파티까지도 충분히 할 수 있는 그런 테라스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나무로 되어 있는 이 가림막 같은 경우도 기본적으로 다 기본 설치가 되어 있는 점도 감안해서 보시면 되세요. 그리고 이쪽에 별도로 창고가 있어요. 안에가 상당히 좀 깊어서 네, 이렇게 해서 별도 안 쓰는 짐들, 아니면 뭐 캠핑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캠핑 장비 뭐 이런 것들 여기다 별도로 보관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위쪽에 이제 비바지까지도 기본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별도 비용이 들어갈 일은 거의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다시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서 주방 바로 앞에 있는 메인 욕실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인 욕실 비데도 일체형 비데라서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고 슬라이딩 수납장이랑 그리고 샤워할 수 있는 해바라기 수전과 저기 공간까지도 넉넉하게 잘 나와 있기 때문에 화장실 같은 경우도 좁지 않게 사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안으로 들어와서 첫 번째 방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방 같은 경우도 사이즈가 상당히 좋아요. 그래서 3m 이상 나오기 때문에, 자, 그리고 이 뒤쪽으로는 붙박이장까지 있어 갖고 수납도 별도로 옷장 같은 건 놓으실 필요가 없고, 문 때문에 좀 가려져 있긴 한데, 자, 이런 식으로 벽 한 면이 전부 다 붙박이장이기 때문에 이쪽에는 거울 붙이시고 이쪽에 이제 화장대로 쓰셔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뭐 침대 놓고 책상 놓고 하는 데는 전혀 부족함 없이 사용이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맞은편에는 안방. 자, 안방 같은 경우도 지금 현재 사이즈가 상당히 좋기 때문에 12자까지도 충분히 들어가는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안방에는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안쪽에는 이제 부부 욕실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부 욕실 같은 경우도 사이즈가 아까 공용 욕실이랑 사이즈가 거의 비슷해요. 그래서 작지 않기 때문에 뭐 이 부분도 장점이라면 장점이겠죠. 그리고 안방 화장실에는 환기창까지 이렇게 완벽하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1층 소개는 모두 다 해드렸고, 이제 복층 올라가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복층 등 같은 경우는 이쪽에 설치가 되어 있고, 위로 올라가서 계단이 한 8칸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그래도 그렇게 계단이 높은 편은 아닙니다. 자, 끝에서 끝을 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사이즈 굉장히 큽니다. 제가 여기 같은 경우는 중간 부분이라고 하기는 좀 그렇고, 한 3분의 2서부터는 170부터는 충분히 서서 생활하실 수 있고, 180 넘어도 185, 한 190까지 아니다. 한 2m까지는 서서 움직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 안쪽에는 다 수납함이기 때문에 별도로 이제 창고 용도로 사용하시는 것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자, 이런 식으로 이 안쪽에는 진짜 정말 깊게 잘 돼 있어요. 저 안쪽까지 다 수납함이기 때문에 진짜 집 많으신 분들, 그리고 뭐 자녀분이 복층에서 홀로 생활하는 걸 좋아하신다면은 이런 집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마지막 한 세대 남아 있는 거기 때문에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바로 앞쪽에는 정말 막힘없이 다 뚫려 있다고 보시면 되고, 대단지 아파트가 이렇게 환하게 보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하나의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삼송역 초역세권에 나와 있는 마지막 한 세대 복층을 봤는데 집 어떠셨나요? 하고 저는 나름대로 집은 좀 참 괜찮다고 생각을 하고요. 궁금하신 부분에 대해서는 우측 상단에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되실 것 같고, 내집장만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안녕.